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자, 후방 카메라를 제가 좀 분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작업을 제가 좀 못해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자, 후방 카메라 분해 좀 하겠습니다. 여기 블랙 bowtie 아니면 rear 엘이디 bowtie 하는 것처럼 어, 이제 분해를 좀 해야 됩니다. 자, 트렁크를 열어주시고 근접샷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플라스틱을 다 분해를 해야 됩니다. 트렁크 쪽. 자, 이쪽 블랙박스, 우리 후방 블랙박스 있죠? 네, 그쪽 아래쪽 플라스틱 뜯어 볼게요. 아래에다가 손을 넣고 뜯으시면 됩니다. 저는 너무 많이 뜯어서 금방 뜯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 먼저 뜯을게요. 자, 저쪽에 보시면 자, 조수석 먼저 뜯고 그 다음에 운전석 두 번째로 또 뜯어주겠습니다. 옆에 뜯을 때 조심히 잘 뜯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운전석 뜯을게요. 아, 여기 엄청 뜯을게. 자, 운전석은 좀 나중에 또 뜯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 위쪽에 보시면, 자, 이것은 또, 아, 이건 두 손으로 자, 작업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아, 삼각대 있으는 게 좋네.
오케이. 자, 보이시면, 자, 이 리무버를 이용해서요, 여기에 홈이 나왔습니다. 이걸 해주시면 커버가 벗겨지고요. 티 십입니다. 티 십. 자, 티 십으로 여기 볼트를 풀어주십시오. 자, 티 십입니다. 티 십. 별비트고요. 티 십 별비트. 그리고 커버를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잡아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잘 빠졌습니다. 자, 잘 뜯어졌고요. 이제 안쪽에서 제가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뜯어졌죠. 그리고 이것을 안쪽을, 안쪽은 어떻게 찍어야 될까? 일단 여기서 마무리 좀 할게요.